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 내일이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그리고 내일 모레가 성탄절이라서 제가 이 티코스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크리스마스 분위기 한번 내보려고 <laughs> 알록달록 막 했는데 <laughs> 어떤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쁜 것 같은데 제 아는 동생이 자기가 이제 이렇게 실이 있는데 이런 티코스터나 뭐 수세미 그런 거 안 만드냐고 <laughs> 주문이 들어와서 제가 한번 크리스마스도 되고 해서 좀 화려하게 좀 만들어 봤는데 어떤가요? <laughs> 저는 귀엽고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컵을 딱 놓고 하면 예쁠 것 같죠. 이제 크리스마스도 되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 반짝이들도 놔보고 컵잔도 놓고 하면 예쁜 크리스마스 트리 같죠. 요것도 예쁘고 저는 깔끔하게 오늘은 요 스타일로 해볼까 싶어요. 평소 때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초록색을 워낙에 좋아해 가지고 초록색으로 요렇게 아마 요런 식으로 할까 싶어요. 근데 이 리본만 빨간색으로 하려고요. 이렇게 하니까 두 가지 색깔 섞으니까 화려하고 하긴 한데 좀 저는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요 리본만 빨간색으로 하고 요거를 바탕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같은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리본들만 살짝 다르고 여기 부분 얘는 노란색으로만 했고 얘는 빨간색, 그리고 얘는 <laughs> 여기 부분 빼뜨기로 돌리고 또 여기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뒷부분은 좀 지저분해요. 요렇게 <laughs> 또 뒤에다가 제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는데 뒷부분은 깨끗하지는 않아요. 그냥 요렇게 돼 있는데 뭐 이렇게 놓고 먹으니까 상관없지 싶어서 제가 요거를 기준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준비물은 먼저 이거 하얀색은 지브라라는 실이에요. 지브라, 이거는 여기가 이렇게 이게 성분이 어디에 써 있나요?
여기 써있네요. 성분이 코튼이 50%고 AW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크릴 뭐 이런 게 섞였겠죠. 그게 50%, 그리고 그람수는 45g 정도 있고 3.5에서 4mm를 쓰라 했는데 저는 오늘 3mm를 쓸 거예요. 그래서 지브라 요거 하고, 또 요거는 이제 제가 박신의 실가게에서 그냥 면실 그냥 샀어요. 인형 뜰 때 이런 거 필요해서 샀는데 이거는 무슨 요런 게 없어요. 상표가 없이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그냥 면실 쓰시면 돼요. 인형실, 아이돌실도 괜찮고. 근데 박신의 실가게가 좀 살짝 이게 얇아, 실들이 좀 얇은 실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리본 요 부분 할 때 이걸 쓸 거고, 그리고 또 아크릴 실을 제가 면실이 없어, 초록색이 면실이 없어 가지고 아크릴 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이거를 8줄을 제가 잡고 할 거예요. 3mm, 5호 바늘, 3mm 바늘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면 한 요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서 지브라 요 실하고 좀 비슷하게 이렇게 똘똘 뭉치면 얘하고 이렇게 굵기가 거의 이렇게 맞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살짝 굵어도 괜찮고 어차피 요 3mm 바늘에 잘 되면 되거든요. 굵기가 이렇게 좀 하면 얘하고 거의 같아요. 그래서 이걸 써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고, 그리고 가위, 돗바늘, 특별히 오늘은 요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얘를 센치를 한번 재볼게요. 몇 센치인가. 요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면 한 12cm는 아니고 11.5cm 정도? 요 정도 되네요. 이렇게 해서 요거를 한번 떠볼게요, 오늘. 그러면 먼저 여기다 제가 중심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막 제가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laughs> 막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될 수 있으면 가운데다 잡으려고 얘를 여기다 놓고 할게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일단은 매직링을 잡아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잡고 여기를 잡으세요. 그리고 실 요렇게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이 중지와 엄지를 이용해서 여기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요렇게 요런 모양이 되죠. 그럼 이 안쪽으로 넣으시고 6코를 잡을 거예요. 이렇게 사슬 하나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여기 6코를 시작코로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코를 시작코로 할 거고, 오늘은 제가 빼뜨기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실이 그렇게 많이 태가 안 나더라고요. 여기가 빼뜨기 한 부분이 태가 많이 나면 빼뜨기 없이 할 건데, 이 실이 좀 약간 반짝이는 느낌이 이렇게 광택이 있어서 태가 안 나서 그렇게 해볼게요. 빼뜨기 이씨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준비하셔야 돼요. 스티치 마커를 초보분들은 항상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만약 이렇게 하다가 모르겠다, 이 스티치 마커를 깜빡 잊고 내가 그냥 했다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잘못하면 여기다가도 해가지고 코수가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럼 당황하지 마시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사슬 보이시죠? 이렇게 머리 따은 부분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여기 다섯, 그리고 여기 여섯, 여섯, 여기가 여섯입니다. 여기다가 해주셔야 돼요. 여섯째 부분, 댕기 따은 부분 여기다가 이어주셔야 돼요. 잘못하면 빼먹을 수가 있고 또 하나 더 할 수도 있어요. 이 부분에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살짝만 당겨줄게요. 너무 세게 당기지 말고 살짝만 당겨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2단에 들어갈 건데, 이거 하기 전에 밑으로 밑으로 <laughs> 내려가시면 1년 전에 제가 원형 뜨기 이렇게 해서 티코스터 뜬 게 그게 또 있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또 내려가려면 한참 걸리니까 제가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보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6코를 시작코로 하면 6단을 생각하시면 돼요. 6코 하고 2단에서는 이제 한 코에, 아니, 여기 하나에 짧은뜨기 한 코에 두 코씩 해주는 거예요. 두 코씩 해주면 어떻게 돼요? 12코를 만드는 겁니다. 두 코씩 해주고, 그 다음에 다음 단에 1단, 2단, 3단째에서는 한 코 하고 늘려주고 increase라고 할게요. 영어 increase는 증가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increase 많이 쓰니까 increase로 제가 말씀해 드릴게요. 영어 하나 단어 외운다 생각하시고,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에 Increase 해서 두 코 늘려주고, 그래서 또 여기서 또 플러스 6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면 6, 3, 18, 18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코하고 늘려주고, 다음에는 세 코하고 늘려주고 increase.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서 네 코하고 늘려줄 때 여기서부터 약간 변형이 와야 돼요. 왜냐면 이게 육각형이 돼버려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규칙을 살짝 깨줘야 돼요. 그래야 동그랗게 되니까. 이쪽으로 계속 늘어나면 육각형이 되겠죠. 이쪽이 뾰족해지니까, 이 각진 부분, 늘려진 부분이. 그래서 두 코하고 두 코하고 여기쯤에서 늘려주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네 코하고 늘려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 네 코하고 늘려주기 요 단부터는 이제 짝수 코가 되는 부분, 그 부분은 이제 반절을 딱 나눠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홀수코는 그냥 다섯 코하고 늘려주고 또 다섯 코하고 늘려주고 이렇게 하면 되고, 다음에 여섯 코하고 늘려주기를 해야 되잖아요. 이 여섯 코하고 늘려줄 때는 여섯을 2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세 코하고 처음만 세 코하고 늘려주기를 하면 돼요. 세 코하고 늘려주고, 다음에는 그냥 그대로 여섯 코하고 늘려주고 또 여섯 코하고 늘려주고, 이거를 이제 5세트 하고 세 코가 남아야 돼요. 그래야 얘하고 이렇게 전체 합쳐서 6코가 되는 거죠. 이렇게 6코하고 늘려주고, 어차피 6코하고 늘려주는 건데 여기서 규칙을 깨주는 겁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몇 단까지 하냐? 10단까지 할 거예요. 그래서 총 60코가 될 거예요. 거기에서 흰색 부분은 5코하고 늘려주기 해서 7단까지 할 거고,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을 6, 7, 8 코 늘려주는 요 6코하고 늘려주고 7코하고 늘려주고 해서 3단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8, 9, 10단은 초록색 부분, 그리고 11단에서 마무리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제가 대충 이렇게 했어요. 6코로 시작하면 6단을 생각하시고, 7코로 하시면 7개씩 늘어나니까 7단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laughs> 뜨개질은 수학을 잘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수학이 아니라 산수예요. 수학은 굉장히 어렵잖아요. 막 미분 적분 들어가고 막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산수만 잘하면 됩니다. 그리고 빼뜨기, 오늘은 빼뜨기 없이 하는 게 아니고 빼뜨기를 하고 원형뜨기를 할 거예요. 자, 1단 6코로 시작을 했고 다음에 2단 할게요. 2단은 사슬코 한 코를 하시고 다음에 이 빼뜨기 한 요 부분에 다시 넣을 거예요. 이 부분에 다시 넣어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요거 스티치 마커라 하죠. 스티치 마커 초보분들 꼭 하세요. 잊어버리지 마시고 이거를 하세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각 코마다 두 코씩 할 거예요. 얘 한 코 했죠? 그 다음 코에 한 코 더 하세요. 그 다음 여기 같은 곳에 한 코 더 하고 이쪽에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총 12코를 만들면 됩니다. 1, 2, 여기는 3, 4 3, 4 5, 6, 여기는 5, 6, 그리고 여기는 7, 8 7, 8, 다음에 9, 10 9, 10, 다음에 11, 12 11, 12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딱 보면 왠지 한 코가 더 남은 것 같죠? 빼뜨기 할 때 문제점이 여기다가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모양이 이상해지는 거죠. 더 증가가 되거나 뭐 이렇게 아무튼 근데 빼뜨기 했을 경우에는 이게 빼뜨기 없이 할 때는 이런 게 없거든요. 근데 빼뜨기 있을 때는 여기 이게 빼뜨기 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빼뜨기 한 부분이고, 그리고 이쪽 조그맣게 사슬 뜬 부분이 있어요. 여기 사슬 아까 사슬 했죠. 요 사슬 한 부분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하고 사슬 이렇게 두 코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를 그냥 뛰어넘어야 돼요. 여기 부분에서 헷갈리지 마시고 여기가 첫 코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빼뜨기 첫 코, 스티치 마커 한 부분이 빼뜨기 하고 또 사슬 이렇게 되면 또 여기가 빼뜨기, 여기 사슬, 여기는 뛰어넘어야 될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다 첫 코, 한 코를 이렇게 합니다. 하고 이쪽에 스티치 마커 첫 코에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 한 코하고 여기다가 increase 두 코를 땡땡 해줄 거예요. 한 코 땡땡, 한 코 땡땡, 이렇게 땡땡이로 할게요. 한 코 땡땡, 또 한 코 땡땡, 이런 식으로 늘려줄 거예요. 한 코 땡땡, 땡땡이 <laughs> 댕댕이 한 코 땡땡 이런 식으로 해서 총 6세트를 해주시면 돼요. 땡땡 이거 반복이니까 한 코 하고 땡땡 한 코 하고 땡땡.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게 이쪽에 처음 오는 이 스티치 마크가 있을 때는 잘 보시고, 여기 또 빼뜨기 사슬 요거는 뛰어넘으세요. 뛰어넘고 이것만 잘 해주시면 첫 코에 빼뜨기 요렇게 요것만 잘 해주시면 이제 원형뜨기는 아마 쉽게 하실 거예요. 그 빼뜨기 없이 하는 것도 쉽거든요. 이 스티치 마크만 잘 하시면 초보분들은 잘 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이 빼뜨기 이시 하면 스티치 마커 없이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빼뜨기 없이 할 땐, 원형뜨기를 할 때는 스티치 마커를 꼭 해주셔야 돼요. 저도 해야 돼요. 헷갈려서 빼뜨기 없이는. 빼뜨기 없이 원형뜨기 할 때는 이걸 꼭 해주셔야 돼요. 근데 빼뜨기 있는 이런 원형뜨기는 여기가 이제 빼뜨기 사슬 이게 있으니까 기억을 제가 하죠. 그 티가 나거든요. 그리고 사슬 하나 해주시고 여기다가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이게 첫 코다 이렇게 항상 표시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아까 한 코하고 increase 이렇게 늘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두 코하고 increase 하나 둘, 두 코하고 increase 하나 둘 이렇게. 이 다음부터는 두 코하고 increase 하나 둘 땡땡 하나 둘 땡땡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땡땡 땡땡. 본인만의 이거 외워두는 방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안 잊어먹거든요. 초보분들은 항상 본인만의 외우는 방식을 항상 염두에 두고 땡땡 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하고 땡땡 땡땡. 이건 increase예요. 땡땡이는 increase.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해서 총 6세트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 하고 올게요. 자, 여기에서 하나 둘 하고 여기서 늘려주기 땡땡 마지막 코, 그리고 빼뜨기 사슬코, 여기 빼뜨기 사슬코 있죠. 그 옆에 첫 코, 첫 코 부분 빼뜨기 해주시고 또 다음에 사슬 하나 해주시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요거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이렇게 하면 거의 틀릴 염려가 없어요. 그 다음에 두 코하고 늘려줬으니까 이번에는 세 코, 하나 둘 셋 하고 땡땡, 하나 둘 셋 땡땡, 요렇게 하면 돼요. 하나 둘 셋 땡땡, 하나 둘 셋 땡땡. 쉽죠? <laughs> 너나 쉽지. <laughs> 너나 쉽지. 우리는 어려워. 그럴 수도 있어요. 땡땡. 이거를 총 6세트 계속 6개씩 늘어나는 거예요. 6개씩 계속 더해지는 거죠. 그럼 또 하나 둘 셋 하고 또 땡땡. 이거의 반복입니다. 이렇게 반복해 주시고 다음 단 4코하고 늘려줄 때 살짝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3코하고 늘려주기, 3코하고 땡땡 여기까지 하고 올게요. 자, 지금 세 코하고 땡땡 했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서 빼뜨기 또 사슬, 아니 빼뜨기 사슬, 그 옆에 요 부분에다가 빼뜨기, 그리고 또 사슬 하나 하고 짧은뜨기 하나 일단 해주시고 여기다가 첫 코 표시해 주시고, 다음에는 이제 네 코하고 늘려주기 하는 건데, 여기가 이렇게 살짝 보세요. 이렇게 살짝 보시면 여기 요 부분 늘려준 요 부분들, 요 부분이 살짝 뾰족해지고 있어요. 여기 부분이. 그러면 잘못하면 육각형이 되겠죠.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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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각형 만들 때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그죠? 계속 이렇게 하면 육각형이 나오니까. 근데 여기서 저는 이제 변칙을 해주는 거죠. 이걸 깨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하고 땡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것을 이쪽 부분 쪽에 이쪽으로 살짝, 그러면 이게 라운드가 살짝 지겠죠. 이렇게 하면 동그랗게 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코하고 땡땡 할 때는 일단 처음 부분만 두 코하고 땡땡을 해주세요. 그러면 나중에 이 두 코가 남으니까 여기도 어차피 네 코하고 땡땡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하고 여기 땡땡 땡땡 해주시고, 다음부터는 이제 네 코하고 땡땡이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하고 땡땡.
땡, 땡땡 이렇게. 다음에 또 네 코하고 땡땡. 그러면 여기 이렇게 뾰족해진 부분에서 이쪽 부분에서 늘려지니까 라운드 지는 거지. 지는 겁니다. 그래서 네 코 하나 둘 셋 넷, 네 코하고 땡땡, 또 하나 둘 셋 넷 하고 땡땡, 하나 둘 셋 넷 하고 땡땡, 요쪽에 땡땡 땡땡 요렇게 해서 쭉 여기까지 하고 올게요. 여기서 이제 네 코하고 땡땡이를 했어요. 그 다음에 요 두 코가 남았잖아요. 이렇게 두 코가 남아야 정상이에요. 잘 하신 거예요. 두 코 남은 게 맞아요. 여기 두 코하고 땡땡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총 합쳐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 거예요. 여기 부분도. 그러니까 두 코가 남는 게 맞는 겁니다. 하나 둘 하고 여기 빼뜨기, 여기 부분 조그맣게 사슬, 빼뜨기, 사슬 이렇게 있죠. 여기가 첫 코예요. 그리고 나서 빼주시고 첫 코 부분에 빼뜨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는 네 코하고 땡땡 했으니까 다음에 다섯 코하고 땡땡 하나 하고 짧은뜨기 해주시고 첫 코 표시해 주시고 다음에 하나, 이 홀수 코로 가는 부분은 그냥 떠주시고 짝수코가 나왔을 때, 짝수코 늘려 부분이 나왔을 때 여섯 코하고 늘렸을 때 반절 자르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은 홀수죠. 자, 다섯 코 하고 늘려주세요. 땡땡 하나 둘, 그리고 또 다섯 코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개 하고 또 땡땡 땡 땡땡이 <laughs> 해서 쭉 해서 다섯 코 하고 땡땡, 다섯 코 하고 땡땡, 다섯 코 하고 땡땡 해서 여기까지 하고 올게요. 자, 이제 여기 부분까지 이렇게 다섯 코 하고 땡땡 이렇게 여기까지 했어요. 다음에는 요 실을 바꿔 가지고 요 초록 부분을 하나 둘 세 단을 할 거예요.
세 단을 또 하면서 여기 부분 6코하고 늘려주고, 다음에 7코하고 늘려주고, 다음에 8코하고 늘려주고, 요렇게 한 다음에 마무리하고 리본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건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하나 만드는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어요. <laughs> 제가 너무 느리나 봐요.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되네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 찍을게요. 이상 릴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